마가복음 십이 장 말씀 같이 함께 예, 보았습니다. 오늘은 교만하고 어리석은 우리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음, 마가복음 십이 장의 중심 주제가 포도원 비유라고 예, 지난주 토요일 날 제가 말씀을 함께 나눴는데요. 아, 이 포도원의 이 비유에 나오는 이제 농부들의 모습이 이제 이어지는 십삼 절부터 예, 이어지는 이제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과 이제 같습니다. 이제 그들이 예수님을 대하는 모습이 이제 포도원을 빼앗기 위해서 농부들이 주인을 멸시하고 또 주인의 종들을 예, 죽이고 하는 그런 모습들, 이제 그런 모습들과 이제 똑같은 모습들을 이제 보여주게 되는데요. 오늘 이제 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좀 같이 중심으로 해서 살펴볼 건데, 두 가지 이야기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어, 하나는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냐, 예, 그르냐, 예, 바칠까요, 말까요? 이런 이제 질문을 하는 내용인데요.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이 예수님께 로마에 바치는 세금이 옳은 겁니까? 틀린 겁니까? 우리가 바쳐야 합니까? 말아야 합니까? 이런 이제 질문을 합니다. 근데 이 질문은 사실 이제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한, 책 잡기 위한 질문입니다. 어, 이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의 이제 예, 성격을 보면 사실은 이들은 로마에 세금을 바치는 걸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어, 바리새인들은 굉장히 부유하고 또 이제 유대 사회에서 어떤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로마가 유대 땅에 들어와서 유대를 이렇게 다스리는 것이 그렇게 달갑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권력을 다 빼앗기고 또 이제 자기들마저도 막 로마 군인들에 의해서 그렇게 억압을 받고 자유롭지 못하게 삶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것이 굉장히 불만이었거든요. 그래서 항상 로마에 대한 적대적인 감정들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또 헤롯 당원들은 열심당원이라고 표현도 하거든요, 성경에 보면. 근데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독립을 추구하려고 해요. 로마로부터 이 압제당한 걸 우리가 독립해야 된다. 그래서 끊임없이 막 테러를 자행하고 어떤 이제 그런 행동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성향도 로마에 세금을 바치는 걸 달가워하지 않는 사람들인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 자체가 이미 로마 당국의 세금을 바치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그들이 예수님께 세금을 바치는 게 옳습니까? 바쳐야 하는 게 맞습니까? 예, 틀립니까? 우리가 바쳐야 합니까? 말아야 합니까? 이런 질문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의 속내는 예수님께서 이걸 이제 통해서 만약에 이제 로마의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이제 유대인들을 향해서 이, 이 사람이 바로 이 나라를 팔아먹는 매국노다 이런 식으로 매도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었던 거죠. 사실 유대인들도요, 바리새인들과 뭐 헤롯 당원들이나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당시 유대 사회에서 로마의 세금을 바치는 문제는 굉장히 민감했습니다. 이게 나라를 사랑하는 그 마음과 결부가 돼서 세금을 바치는 것을 굉장히 싫어했어요. 우리를 억압하고 폭정으로 다스리고 있는 로마인들을 위해서 우리가 왜 돈을 더 줘야 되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유대 사회가 이제 있었, 세워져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로마의 세금을 바치는 행위를 굉장히 부당하게 여기고 또 그걸 강요하는 사람들은 다 매국노라도 된 것처럼 그렇게 낙인을 찍는 그런 사회였습니다. 그래서 세리 마태를 죄인이라고 이제 성경에 보면, 복음서에 보면 그렇게 사람들이 취급하는 걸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세리들이 하는 일이 바로 세금을 징수하는, <laughs> 걷어들이는 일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들이요, 세리, 세리들은 그냥 무조건 다 매국노, 이완용 <laughs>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만약에 세금을 로마에 바쳐라 이렇게 이야기하면 저 저 저 저 로마 어, 나라 팔아먹는 <laughs> 매국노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매도를 할 생각이었던 거죠. 또 로마의 세금을 바치는 것이 부당하다, 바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로마 당국에 고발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더 어려운 일을 당하게 하는 거죠. 우리가 손 쓰지 않아도 로마인들이 직접 예수님을 이제 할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지금 이제 양쪽 다 대답을 하면 곤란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질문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들의 이런 이제 계략을 다 아시고 무효화시킬 수 있는 대답을 하십니다. 우리 십칠, 십칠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는 내용을 보면 세금은요, 원래 주인에게 돌려주는 것처럼 이야기하세요. 그러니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이렇게 이제 말씀하는 거죠. 근데 이, 이 말씀의 의도는 뭐냐면 국가에 대한 의무도 지키고 하나님에 대한 의무도 지켜라, 이렇게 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당시 바리새인들이나 헤롯 당원들은 사실은 하나님에 대한 의무는 지키지만 이 로마 당국에 대한 의무는 지키지 않아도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근데 이 말씀 속에는요, 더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그냥 단지 이들에게 어떤 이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계략과 또 잘못된 모습을 지적하기 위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그런 삶의 모습은 이 땅에서의 삶은 초월하고 이 땅에서의 삶은 무시하고 하나님의 나라만 사랑하고 하나님의 나라만 소망하면서 사는 것을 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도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것처럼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 결국에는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사는 모습과 같다라는 거죠. 근데 그러려면 이 땅에서 우리가 지켜야 할 것들은 지키면서 살아가라는 겁니다. 네, 이 땅의 법도 무시하고 질서도 무시하고 어, 나는 그냥 무조건 하나님의 나라만 소망합니다, 이러면서 하나님에 대한 의무만 지키려고 하는 모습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온전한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이 땅에서의 삶도 예, 온전하게 지켜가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소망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도 품고 그 모습으로 삶을 살아갈 때 결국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참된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신 겁니다. 사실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은 그냥 국가에 대한 그런 의무들은 다 무시하려고 하고 그냥 뭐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의무만 지키려고 하는 그런 삶을 사, 살았지만, 여러분, 사실 바리새인들이나 헤롯 당원들도요, 뭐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에 대한 의무를 지키면서 살았냐? 그렇지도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산다고 했지만, 하나님에 대한 의무를 지킨다고 했지만 사실 다 외식했거든요. 그죠?
율법을 지키는 것도 그냥 자기들의 마음의 뜻에 따라서 율법을 지키면서 삶을 살았습니다. 네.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그렇게 율법을 지키면서 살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보면 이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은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의무도 제대로 지키지 않았, 않은 거예요. 그러면서 겉으로는 자기들이 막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살아가고 있고 막 하나님의 나라인 이 유대를 아주 사랑하는 사람들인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결국에는 국가에 대한 의무도 지키지 못하고 있고 하나님에 대한 의무도 지키지 못하고 있는 그런 삶을 이제 살고 있었던 겁니다. 분명히 이 모습은요, 아, 포도원 농부들이 포도원을 빼앗기 위해서 주인의 종을 때리고 죽이고 또 아들까지 죽이고 하는 그런 악한 모습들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전혀 하나님 사랑하지도 않고, 또 반대로 그러면 그럼 이 땅에서의 삶은 온전하냐? 그렇지도 못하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 사랑하신다면 이 땅에서의 삶도 하나님이 보실 때 기쁨이 될 수 있는 삶을 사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나라에 대한 의무도 지키고 또 하나님에 대한 의무도 지키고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라는 거죠. 어, 또 어, 부활에 관한 논쟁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부활에 대한 이 질문을 해요. 근데 사두개인들은요, 원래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성경에 부활에 대한 말씀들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부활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사두개인들이거든요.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께 부활에 대한 질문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들이 질문하는 내용을 보면 굉장히 아주 당황스럽습니다. 네, 일곱 형제가 있는데 이제 첫째가 결혼을 하고 아이가 없이 죽게 되었어요. 그러면 이제 유대 사회에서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죽으면 그 다음 형제가 그 형의 상속자가 되어서 이제 형수와 결혼을 하는 그런 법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일곱 형제가 다 <laughs> 형수와 결혼을 하고 아이 없이 다 죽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형수도 죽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러면 부활 후에는 도대체 이, 이 여인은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laughs> 이런 질문을 하는 겁니다. 정말 황당하기 그지없는 그런 질문이죠.
그런데 예수님은요, 이 질문의 의도가 뭔지를 너무나 잘 알고 계셨어요. 사실은 이 사두개인들이 부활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또 믿지도 못하고 있는 그 모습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지식, 부활에 대한 잘못된 지식을 먼저 지적을 하시는데요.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 가고 시집도 아니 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아멘. 네. 우리가 부활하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삶의 모습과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의 삶은 이 땅에서 적용되던 모든 관계나 또 삶의 모습을 초월하게 되는 모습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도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이런 표현을 썼는데, 우리가 천사들과 같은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천국에서의 삶은요. 그냥 이 땅에서 가정, 집 짓고 여기서 일하고 또 아내를 만나고 남편을 만나고 가정을 세우고 아이들을 만, 예, 예, 태어나게 하고 막 이렇게 해서 이 가정의 모습을 그대로 가져가냐, 부활했을 때 그대로 가져가냐, 그 관계는 예, 지워지지 않고 유지가 돼요. 근데 그게 지금처럼 어떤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이걸 이렇게 속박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유함이 있다라는 거죠. 예, 누군가에 매여서 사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그걸 초월하는 그런 관계 속에서 우리가 삶을 살아간다는 겁니다. 이걸 설명하는 건 어려워요. <laughs> 불가능합니다. 가봐야 합니다. <laughs> 네. 가면 아, 이거구나, 이걸 알게 되는데 지금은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지 전혀 모릅니다. 근데 이 사두개인들 자체가요, 부활을 믿지 않으니까 부활 이후의 삶의 모습도 전혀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부활에 대한 잘못된 생각들을 지적을 하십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하시는데, 예수님은 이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두개인들을 향해서 한 가지를 지적을 하세요. 그게 뭐냐면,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표현할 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불려지는 것을 못 봤냐, 이렇게 질문을 하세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여러분, 하나님을 표현할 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이 모습을 보면 하나님이 지금 누구의 하나님이 되고 계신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삭의 하나님이 되시고 야곱의 하나님이 되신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잖아요. 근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이미 과거에 수천 년 전에 죽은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여전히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되고 계시고 이삭의 하나님이 되고 계시고 야곱의 하나님이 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죽은 사람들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의미인가요? 그게 아니죠. 이미 이들이 부활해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성경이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아브라함이 과거에 죽었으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셨고 이삭의 하나님이셨고 야곱의 하나님이셨고가 아니라 지금도 아브라함의 하나님, 살아서 역사하고 있는 하나님이시네. 예, 아브라함도 살아있고 하나님도 살아 역사하시고 계세요. 살아있는 그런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되고 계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예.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의 생을 마감하면 이제 사람들은 우리를 보지 못하니까, 죽은 사람들 보지 못하니까 그들이 다 사라지고 없는 것처럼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지금 그들은 다 어디서 어떻게 살고 있어요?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에서 같이 살고 있잖아요. <laughs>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게 부활의 모습이거든요. 그들은 살아서 지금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은 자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없는 게 과거의 사람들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지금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예, 성경을 보면서 성경에 이렇게 부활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는데 왜 그걸 믿지 못하냐, 이런 이제 지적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십칠 절 말씀 한번 볼까요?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하시니라. 아멘. 사두개인들이 부활을 믿지 못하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마치 죽은 자의 하나님이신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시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죽어도 이 땅에서만 죽은 거지 우리 영혼은 하나님 나라에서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부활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네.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이 사두개인들의 모습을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들은 지금 마치 자기들이 성경을 막 되게 잘하는 것처럼 생각을 하고 또 하나님의, 하나님에 대해서도 잘 이렇게 섬기는 사람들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이 사실은 이렇게 사두개인이라고 하는 이 당파를 세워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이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이게 양대 산맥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종교의 어떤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종파 중에 사두개파라고 하는 이제 종파였던 거예요. 근데 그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 끊임없이 자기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살고 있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자기들이 굉장히 의로운 것처럼 삶을 살아갔단 말이죠. 그런데 실제적인 모습을 보세요. 성경도 제대로 모르고 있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도 불신앙적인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들이 그렇게 성경에 대해서 무지하고 불신앙적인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마치 의로운 척, 잘하고 있는 척, 하나님 앞에서 되게 신실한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면서 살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 모습이요, 포도원의 그 농부들의 모습과 똑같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권위에 도전하고 예수님을 무너지려고, 무너지게 하려고 하는 그런 악한 마음들, 또 성경에 대해서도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성경의 부활에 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많은 증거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도 부정하고, 그러면서도 이 땅에서는 마치 자기들이 어떤 바른 길을 가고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그들의 모습은요, 그런 외식하는 모습들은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이런 악한 포도원 농부들과 똑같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사두개인들의 모습이 그냥 그들의 모습이기만 하냐? 때로는 우리 모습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많이 알고 또 많이 경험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은요, 굉장히 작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지식도 그렇고 성경에 대한 지식도 그렇고. 근데 우리가 그걸 잘 깨닫지 못하고 내가 굉장히 많이 알고 있고 또 잘 신앙생활 하고 있다라고 착각하면서 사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느 순간 우리 안에서 교만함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하나님 앞에서 저 잘 살고 있죠라고 하면서 막 의로움을 내세우는 그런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실질적인 우리의 모습을 보면 사실은 우리는요, 굉장히 무지한, 그리고 우리가 잘 믿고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하지만 불신앙적인 모습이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생각하고 주님 앞에 설 때 늘 겸손한 모습으로 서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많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요, 아, 주님, 제가 참 무지하죠. 제가 참 연약하죠. 늘 이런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 주께서 우리의 삶의 온전한 주인이 되시고 그분이 우리 삶을 다스리실 수 있는 그런 삶의 모습이 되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나를 의로, 의롭게 주장하는 어떤 그런 교만한 모습이 아니라 늘 겸손히 서서 주님을 의지하고 정말 주님만이 저의 삶의 답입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하시면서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또 주님이 정말 우리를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 또 사두개인들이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책잡고 그걸 무너뜨리게 할까 이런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대했는데, 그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을 의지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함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예수님 주인 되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를 주장해 주시고